101.6kg 오늘도 계단 30층, 근데 불쇼 먹방까지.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101.6kg이다. 새벽에 배고파서 먹었지만 다행히도 200g이나마 빠졌다. 계단 걷기가 효과가 좋은가 보다. 오전 9시 반 오늘도 30층 계단을 올랐다. 요즘 계단 걷기를 하고부터 기침, 가래가 심해져서 오늘은 얇은 마스크를 끼고 올랐더니 훨씬 나았다. 아마도 힘드니까 입으로 숨 쉬어서 그런 것 같다. 오전 10시 계란 버섯 볶음밥과 계란 후라이 3개의 옐로우 소스를 뿌려서 고등어 김치와 함께 먹었다. 후식으로 양념 땅콩도 조금 먹었다. 오후 5시 출출해서 첫마차 한 잔 마셨다. 오후 5시 반 체육관에 가서 1시간 동안 트랙을 걸었다. 오후 7시 사촌 언니와 식당에 가서 문어튀김, 가지탕, 쑥덮밥, 문어꼬치, 바지락 라멘을 나눠 먹었다. 불쇼도 보고 맛난 음식도 먹어서 즐거웠다. 밤 10시 반 오늘은 일찍 잠들었다.